하하하.
화이팅.
아으 아드.
하하하.
그 안에서 있어도 할 수 있어.
아, 그래?
헤드. 가까워요.
오케이, 11일, 오케이, 확인.
1은 깔려있음.
줄넘기. 아,
아, 백 좀 씨발.
밑으로 빼드릴게요.
낙하.
조심, 낙화. 장판 조심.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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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모 되겠는데?
오잉. 이제 가요.
어?
6시 쪽?
1시? 1시?
6시, 6시.
6시?
잘 안 들리시나? 잘 안 들릴 것 같다.
그 조금 작게 들리긴 했어요.
아, 그래요?
네, 지금은 잘 들려요.
아, 이거 마이크가.
아, 나이가 있어서 귀가 좀 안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괜찮, 괜찮.
하하하.
자, 비디끼예요, 비디끼.
집중, 집중.
네.
제가 1시 갈게요. 아, 제가 12시, 아, 제가 1시 갈게요, 길이요.
11일?
길게 서 길게. 잠깐만.
여기, 여기.
오케이. 아, 이러면 이렇게.
아, 이거 재영이랑 아카님이 오른쪽으로 한 칸씩 왔었어요. 가비, 가비.
반격 조심해요. 넬라 탔어.
나이스.
아, 이거 이 말이 맞는가 보네. 아, 어? 아, 대어파 미친.
아, 이 진짜 카운터 패턴이 이거 버그. 제발.
헤드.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맞았어요,
잡힌,
맞힌 것 같아.
맞았어요.
예. 맞힌 것 같아. 이 친구 이제 가요.
갔다.
욤욤욤.
93, 93.
이거 예, 93입니다.
오면서 가운데 거 싹 다 지울 수 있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93 확인.
네.
93. 레이저 조심하시고.
8 아니구나.
어?
오케이.
6, 6, 6.
아, 안 돼.
제가 쳤어요.
가운데.
쳤어. 1 번이다.
1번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2번.
1번,
어.
2번.
2번,
1번.
2번.
쳤어.
아, 2번.
3번.
3번.
쳤어, 쳤어, 쳤어.
암수 던짐.
갑자기 바닥 바뀐 거 조심하시고.
바다 바뀌었다.
예.
7 시간, 9 시간.
이거 1시랑 하나가 어디였지?
9, 1.
9시입니다.
9시.
9시.
음.
여기 지그재그 쓰면서 오면 돼요.
네.
네.
자야. 어.
공중 떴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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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쓰면 됨.
떼할게, 떼할게.
시계로 내려갈게.
지그재그로.
시계로 가야 될 듯.
시계, 시계.
잠깐만. 잠깐만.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맞나, 맞나, 맞나. 이렇게 가운데로 통해.
샀어요, 정상이야.
정산, 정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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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93, 93, 93.
어,
그럼 제가 여기에 맞춰드릴게요. 그냥.
아,
아, 앞으로, 앞으로, 아, 오케이.
아니, 한 번 그냥 빼.
뺄게요, 뺄게요.
제가 지워드릴게요. 아, 뭐고. 해드릴게요.
네.
패턴 좀.
많이 지워졌음.
아, 아무것도 안 하고 있구나.
아무것도 안 함.
꽝. 조심.
한 번 더.
한 번 더.
어글자들 조심해줘요.
12시.
걸렸나?
안 맞아, 안 마지막에 맞았나 보다.
것 같은데.
어이구.
오케이.
벗어나는 거.
벗어나기.
오세요.
벗어나는 거.
이거 오른쪽 아래는 있거든요?
오른쪽 쭉 가면 되지.
네, 쭉 가는데, 오른쪽 아래 조심해서 가야 됨.
아, 일단 워로드 갑니다, 워로드.
네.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저요, 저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카운터다. 놓치, 놓치.
아, 저기서 카운터. 무력.
아.
무력.
그거, 그거.
붙으면 안 됨.
했어, 했어, 했어.
풀었어, 풀었어.
나 11시간.
바닥 점프, 바닥 점프. 여기, 여기, 여기.
어, 저.
풀었어요, 잠깐 면역인데?
천천히 해요, 천천히.
풀었나?
아니, 아니, 이거 왜 안 풀리지, 이거?
천천히. 했어, 했어, 했어.
오케이.
거울.
이거 11, 잠시만요, 버거요. 11, 11, 아, 말이 안 나와. 11호.
11호.
아 이거 정상 가요 이제.
정산 탔어.
11호예요, 11호.
11호.
11호, 11호.
제가 다시 갈게요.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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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리고 그 주인을 비추지.
이렇게 이어져야겠다.
원한다면 그 끝을
여기 있었어도 되는데.
혹시나 해가지고.
너무 빨리 가지 않기. 10줄.
근데 저 1분 남았는데?
충분합니다.
응, 괜찮아.
세 줄, 두 줄 남았어요.
4야. 이건 끝나가겠다.
딜 늘렸어. 딜 늘렸어.
끝났어요. 깔끔했다.
다 봐, 다.
자, 레이저나 총 9번이 나옵니다. 영파라 무력 살살해라.
오른. <clears throat>
오른쪽 레이저.
손 보고.
오른쪽 레이저.
오씨.
오른쪽 레이저.
아이씨.
카운터 생각.
예, 카운터.
탑 생각.
짭. 오케이.
영팔님 무력 잠깐 멈추셔도 될 듯 아니면?
예, 스탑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저 혼자 놀겠습니다.
뒤로 와.
오케이.
다 뒤로, 다 뒤로.
<clears throat>
이제 무력하셔도 돼요, 영팔이 형님.
예, 버켓 갑니다.
뭐야.
이거 뭐
나이스. 스킵하지 마. 아까랑 비슷해. 아까보다 좋아.
No skip.
조함 내가 할게. 처음에 낙하 떨어져.
이거 시간 보니까 이거 첫 뱀에 암수 제가 던지겠습니다. 이거 되거든요. 증암 암수까지 충분할 것 같아서.
오케이.
예, 첫 뱀의 암수 제가.
오케이.
피어나고
아, 껌 하나 씹어야지.
진 것은 이내 다시 피어나고 그것은 이치를 따르는 일인 동시에 거스르는 일이기도 하단다.
<clears throat>
그리하여 죽음은 혼돈인 동시에 질서일 수도 있지. 그리하여 나는 네가 너무 궁금해지는
혹시 다 암수 드셨죠? 네.
예.
나는 수폭이야.
네, 저 암수.
저는 화수.
화수 수폭이야.
오케이.
다섯 명 오케이. 오케이.
그 끝을 마주했을 때 어떤 길을 걸을지 말이다.
오려무나. 나의 품으로.
빡딜.
조함수 제아님.
응.
뱀의 허물 속에서 시선이 느껴지네. 교활하고 독특한 기운이니 특히 조심하고.
카운터.
카운터.
나이스.
맞아도 되는 거.
뒤, 뒤, 뒤.
됐다.
메두사.
그래서,
아, 저 잡힐 것 같거든요.
잡기 조심, 잡기 조심, 잡기 조심.
오, 안 잡.
아! 내부쿨.
한 번 더.
어우, 오, 나이스.
내부쿨 없네? 일 조금 남았어.
갑니다. 제가 암수까지, 예, 암수 증암.
영팔님. 네.
아,
60줄까지. 아드 먹고.
63이.
아이고, 이따 위에 그냥,
네, 딱 67.
60 됐어, 됐어, 됐어.
60,
아, 오케이, 오케이.
혹시 뜨면은 그냥 제가 잡단할게요.
음.
예.
뭐,
아, 뼈 표시가 안 보이지.
그러게.
어, 나도 안 보여.
이거 똥 깔리는 거? 아니네.
걸렸어. 일단 그냥 진행.
헐.
거울.
헐, 개인 장판.
거울 잡기.
아니, 씨발, 못 먹어야 해.
불탄대요.
에페르니아 쓰나요?
아, 알페르니아.
이거 버블 넣어놨음. 암수 내가 했음. 후보님이 격돌 때 암수해주세요.
네.
돌?
하나 위에?
위에 한 명 쓰고, 아래 한 명 쓰고. 아래 거.
아, 아래 잘 잡.
암수 내가 깠어.
네.
이거 그냥 3번 넣었음.
야, 이거 왜 위에 안 나와?
봤어요.
잡았잖아.
아, 잡았어?
봤으니까.
아, 잡았어?
형 위에 잡았잖아.
아, 안 잡은 줄 알았는데.
<laughs>
집중해.
우성님 해방 있으세요?
저 이제 차야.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아, 이거, 그거.
줄넘기다, 줄넘기.
그거.
워킹, 워킹.
워킹, 워킹, 워킹.
<clears throat>
어. 아, 잠깐만.
왜요?
왜, 왜, 왜?
살았어, 살았어.
아, 백총.
마지막 한 번 하고 똥. 천천히 터질 때까지.
암수 내가 하나 털게.
갔다.
벽돌.
저 이거 벽돌 잡아줘야 됨.
위에 제한님 암수. 아, 아래, 아래.
아래 거 잡아줘야 돼. 아래 거.
아래.
나 암수 없어. 다 털었어.
저 하나 던짐.
할게요. 제가 이거 이어서 던질게요.
안 던지셔도 돼요.
예.
잡았어.
보스한테 던져주세요. 던질 거면.
지금 던질게요.
세 번, 세 번, 세 번.
두 번.
안에 터져요.
터져.
안에 터짐. 안에 터짐.
안에 터져요.
터져, 터져.
안에 터져요.
아이고, 아프다.
뒤.
메두사.
메두사, 메두사.
놔두세요.
봐도 돼요?
잡기 조심.
앉아.
안 됐음?
카운터 6시에.
카운터. 정산이야. 뱀 정산. 곱삼, 곱삼 풀
예. 여기 중앙에 터진 거 조심. 처음에.
서커님들 서곡 아껴주시고.
네.
네.
아, 중앙이 아니구나.
착하지. 나를 보려무나. 네 얼굴이 싶단다.
했어요.
강화 저랑
9시 기절 했어요.
내게도 된다. 눈을 마주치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이거 좀, 아, 오케이, 됐다.
11시 감.
이거 기절.
피하는 게 좋겠어.
맛있어.
그거 거울.
이번엔 나
<clears throat>
여기 11시.
1시.
11시.
11시.
감.
암수 하나만 넣어줘. 오케이, 나이스.
너 했어, 했어.
그거.
그거.
집중해서 맞이하거라. 널 솔직하게 만들어줄 테니.
죄송해요. 아, 미친놈.
이거 끝나고 풀어야 되나?
예, 끝나고, 끝나.
네. 둘. 한 번 더.
맞네.
개인똥 하고 풀어줘야 됨.
너 던졌어.
풀었어.
풀었어. 카운터, 카운터.
여기 카운터.
이거 에페르니 한번 쓸까?
아닌가 지금 쓰는 게
더 뭐 나올 거 없어가지고.
음.
거울
거울
거울, 거울.
잡기.
개인 장판.
아, 잡혔다, 씨.
무력, 무력? 어 무력 아니네.
에페르니 한번 쓸까요?
오케이. 아, 오케이. 그냥, 아니, 아껴가자.
어 그냥 밀어, 밀어, 밀어.
1분이나 남았어.
어 제발.
어, 잠깐만. 제발. 어,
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아, 씨발.
이거 다 봐요, 다 봐요. 다 봐요.
이거 잡히는 거 제가 브리핑 한번 다시 해줘. 그거 둘 소라랑.
잡히는 거 처음에, 건슬리퍼.
아.
두 번째 나랑 재하영.
한 번 터져, 한 번 터져, 한 번 터져.
된 건가? 오케이.
이제 이게 왜 잡히냐.
아, 거울. 기상기 쓰지 마.
주상에 쓰지 마.
10초 뒤에 나와. 봐줘, 방향.
이제 봐줘야 돼.
1시, 9시, 1시.
아, 내가
짭 잘 봐.
195래, 195.
아 짭, 짭, 짭 보고 쳐.
아,
9.
아, 누웠다. 아이고.
195.
5 5 5.
쳤어.
하나 쳤어. S도 찾고.
어.
내가 넣었음. 학부님 암수 이따 마지막에 넣어.
보고 쳐요, 보고.
오케이.
이거 그때 이거 다 설명했던 거.
312?
어 312 쓰는 매혹, 매혹, 매혹 하트.
아, 나 몇 걸렸어.
저 풀어주셔야 돼요.
아, 이거 아, 매우가,
저 잡혔어요, 잡혔어.
나 잡혔어, 나 잡혔어.
잠깐.
1 9 5 1 9 1 9 5.
195, 195, 195.
보고치기.
아, 씨.
아니
아니,
보고 치라.
5.
5.
아, 진짜 미안.
이거 에스더 찼어요.
낙하.
워킹.
낙하 맞아.
이거 꽃도 펴요. 네 네네네.
뭐 피하면서 해야 돼요. 개인 장판.
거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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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 장판. 풀었어, 고봉이.
그 다음 잡혀줘야 돼.
안 잡힌 사람 다 잡혀.
08 님이
저 죽었어요. 잡혀서.
나 잡힐게, 나 잡힐게. 아, 나 못 잡혔다.
제가 잡혔어요. 저 잡혔어요.
봐봐, 봐봐.
보고 쳐.
195 똑같아.
1, 9, 5, 1, 9, 1, 9, 1, 9.
195래.
아까 잘 봐.
보고 쳐.
보고 쳐, 보고. 9시에 비었음, 지금.
9.
나 9시 왔어.
5.
5 5 짜 5 찐.
제발, 20.
이거 그 있으면 넣어주세요, 암수.
아, 그거.
저 그거라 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매혹이라서 아무것도 못하는데.
네네네. 이거 빡딜, 빡딜.
두 번,
5줄.
남았어.
한 번 더. 안에 터져.
10.
5줄.
그냥 맞으면서 해봐요.
제발.
맞으면서. 아, 나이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길이 형 짝카 짝카 그렇게 치면 어떡해.
아, 미안해.
아니, 야, 종훈아 뒤질래?
제발.
야, 보고 치라고 했잖아.
알았어, 알았어. 야, 깼잖아, 한 잔에.
야, 너 30만 골 이탈하는 거지?
<laughs>
<laughs> 너가 2명 죽였거든?
아.
아니 근데 저 마지막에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잡히면 죽는 거예요?
두 번 잡히면 죽어.
두 번 죽어요.
근데 나 두 번 안 잡혔는데 왜 죽었지?
그러니까 저도 한 번 잡혔는데.
아니면 위에 매혹이 걸려 있었는데 매혹을 안 풀어줬어.
매혹 안 풀어졌어요. 그래서.
아.
에페르니아가 죽이더라고요.
아, 우리 팀 나밖에 없네.
아, 네.
<laughs>
제가 대한님 수면 풀어드렸어요.
오케이, 나이스.
아니 형 나도 잡혀서
근데 나는 누가 풀어주던데?
제가 매혹 그거 던졌어요.
거?
수면 던졌어요.
아, 내가 안 풀어줘서 죽었네, 그러면.
아니 근데 이거 그 뭐야 뭐지? 그 뭐야? 아니 08님은 왜 안 풀렸지?
아니 저는 에키든인가 그 걔가 죽였어. 저 잡혀서 이제 이거 카운터 말하고 있는데 죽여보던데.
아 그래요? 그거는 모르겠네.
와, 그래도 오늘 깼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같이 끝날 뻔했는데 나이스.
기념사진 한번 찍죠. 기념사진 한번 찍죠.
야, 이통의 파티 깼다.
아, 근데 나 너무 아쉽다. 너무 못 쳤다.
이거 누가 나오려나?
저도 못 쳤어요.
아니 근데 아, 종문이 형.
건슬 뜰 것 같은데?
나이스.
와, 길이 형.
와, 아니 야길이 남들 다 죽여놓고 뭐 하는 거야 저거?
자기가 마지막에 질 다 해서 먹는 거 봐.
야, 미안해.
길이 형 그런 거였어? <laughs>